오직 너에게. <laughs> 주인공은 아니었지. 어느 시점에서도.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권정열입니다. 너 신한은행 모델이냐?
어.
신한은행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지하철에 가면 저를 볼 수 있는 거 아시죠? <laughs> 우재도 신한 뭐 거기 됐더라. 모델 됐더라.
진짜? 주우재 신한피플이야?
아씨!
너 신한피플이야?
아 정말 싫어.
안녕하세요. 신한은행 광고 모델 10cm입니다. 절대 손하트를 하지 않지만 광고 모델로 불러주시면 손하트 합니다.
아 나의 소나트는 광고에 나온다.
하게 되더라고요. 네. 네.
광고에서 만날 수 있다.
네. 우선 이 조합 아시죠, 여러분? 10cm와 소란입니다. 아, 10cm와 소란 고영배입니다. 심란한 밤으로 지금 와주세요.
유튜브로 보시면 됩니다.
네. 금요일 밤인데 심심했던 분들 지금 오시면 됩니다.
유튜브 심란한 밤.
유튜브 심란한 밤. 심란한 밤이 아니에요. 숫자 10 란한 밤입니다.
10란 10cm 소란 심란한 밤으로 지금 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거기서 봐요.
주인공은 아니었지.